오토바이 타고 가죠. 오토바이 딱 보면서 저거 딱 닦고 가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뭐야, 뭐야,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수신.
가자.
오케이.
어, 어디서 내리실 거예요?
저는 일자집이요, 일자집.
아, 여기 일자지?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여기 내릴게요. 여기, 어.
예, 예, 아무데나 내리시고, 뭐, 백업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바로 가서 혼내드릴게요.
네.
예.
아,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clears throat> 내릴 때는 몇 명이 떨어지는지 봐야 되거든요. 보시고 있나요?
저 보고 있어요.
예, 예.
네.
포친키에 왜 이렇게 안 떨어졌지?
어, 나 없어요.
뭐,
일단 제 시야에는 없었어요.
예, 예. 제 시야, 포친키 저희 두 명밖에 없는데, 템 먹고 싸우죠?
아니, 아, 아니에요.
저희 둘밖에 없어.
저 멀리서 와요.
오케이, 수신.
저 멀리서, 어, 멀리서, <gasps> 어, 한 스쿼드, 두 스쿼드, 세 스쿼드, 네 스쿼드 왔어요.
한 명, 한 명이야. 오케이. 내 스쿼드 닦으세요. 제가 파밍하고 있을게요.
예?
실력 좀 검증 좀. 내 스쿼드는 기본으로 닦아. 예, 잠시.
어, 저 혼자서요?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제 파밍 빠르게 해서.
오케이.
예.
오, 오, 오케이. 네, 해볼게요.
오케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네.
총 먹었거든요, 총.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저 아직 총을 못 먹었어요.
오케이. 어, 보정기?
어, 오케이.
그쪽에 많이 떨어졌어요? 그 주변에?
아니요.
오케이.
어, 잠시만요. 어, 이쪽에, 이쪽에 많이 떨어졌는데?
오케이.
그쪽으로.
사이가
어, 지금 총을 왜 안 주지, 나를?
파밍 좀 빨라졌지. 이렇게 고수들이 이렇게 하더라고. 앉아서 파밍.
어, 저 아직도,
주변에 있으시면 말하세요. 예, 제, 아직도 없으세요?
아직, 네.
오케이.
네.
그 꿀집을 터셔야 되는데.
아, 혹시 에스알 보정기 필요하세요?
그럼, 예, 예. 에스알이요? 카고팔이요?
네. 네, 일단 가지고는, 아, 일단 가지고만 있을게요.
아니야, 지금, 예, 예, 그럼, 오케이. 오케이. 쟁겨 놓으세요.
네.
제가, 여기 아까 한 명 떨어졌는데.
음,
못할 테게. 아, 키보드 아마 내일 올 것 같은데. 소리 많이 심하죠, 근데. 베린, 저는 베린 냄새 안 나죠. 좀 이따.
청축 주세요.
예, 소리 심하죠. 유에프 마이크의 청축이라 아마
아, 저도 유에프 마이크에 기계식이긴 한데요. 그 키보드 밑에다가 그거 뭐지?
예, 예, 바, 바,
수건 있죠, 수건.
예, 예, 수건.
수건 그거 두껍게 깔면은 소리 들라요.
예. 아, 알겠는데, 제, 아, 그래요?
네, 많이, 많이 들라요.
제 오늘 키보드 온다 했거든요?
네네네네네.
죄송한데 무시할게요.
네.
예, 오늘 키보드 온다 해서 죄송. 제, 예, 갈, 예, 예, 갈축, 예, 예, 죄송.
아, 아, 오늘, 오늘 온다고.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원래 그렇게 예의가 바르세요?
아, 아, 예, 좀, 제가 좀 많이 바른 편이, 바른 사나이에요, 좀.
아,
예. 어, 한 명 지나가, 아, 종이 쪼가리구나, 죄송해요. 그, 도로에 종이가 날라다니네?
예.
어.
에? 에?
아,
아, 아, 맞아. 저도 그거 착각할 때 많아요.
예.
아, 저도 일단 총 먹었거든요.
예. 소민 씨,
네.
잠시만, 저게 사람인가? 아, 아, 아닌가? 아닌 거. 붙을게요, 그럼. 총알 좀 있으세요?
어떤 총알이요?
오 탄이요, 오 탄.
아, 셰프, 아니, 아니요. 저, 저 구 탄밖에 없어요.
아, 굿.
칠 탄 삼십 발이랑, 네.
오케이, 수신.
저, 저 거지예요, 좀.
또 무슨 수신. 예, 예.
지금, 예, 좀 거지예요.
오케이, 거지 확인.
누구지? 오케이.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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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팀에 쏘지 마세요.
여기 사이가 있는데, 사이가.
저 사이가, 사이, 예, 예, 괜찮으세요.
사이가 안 좋아요? 아,
어, 총알, 총알, 오 탄 있으세요? 오 탄 총이세요?
아니요, 없다. 아, 오 탄 삼십 발 있는데.
오 탄 드릴게요, 오 탄.
저 에이케이, 에이케이 좋아해요. 아, 고맙습니다.
편식, 예, 편식하지 마세요. 지금, 에이, 예.
아, 레, 아, 여기 사, 어, 칠 탄 좋아요.
오케이, 있으세요.
네, 같이 다닐까요? 네, 애를 딱 끌어 가볼까요?
예, 예, 그럼 가보자, 한번. 지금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좀
네, 네,
사리면서 봐야 되거든, 지금.
네.
오케이.
저 언제 내려오실 거예요?
모르겠어요, 몇 살. 예? 지금 아무리 여포여도 상황을 보고 때 무작정 가면은 그건 도로 위에 노랑 같은 존재거든요.
아, 아, 고라니.
예, 메, 예, 메모하세요, 메모.
예, 메모할게요. 아무리 조건이 갖춰서도 함부로 가면 들판 위에 고라니다.
예. 예, 예. 아니, 노루다, 노루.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노루, 고라니가 아니라 노루다.
예, 예. 예, 예.
예, 확인이요.
오케이, 쓰시.
확인.
일단 주변에 안 보이거든요?
네, 예.
발소리도 안 나오고. 저희가 둘 다 유에프오 마이크의 청축이어서 이게 시너지가 두 배여서 더 안 들리거든요.
<laughs>
지금 목소리도.
아, 그거, 이거 설정, 디스코드 설정할 줄 모르세요?
아, 하이스, 에스, 에스. 예.
그거, 그거 했는데도 그래요?
예, 예, 지금, 어, 저, 애들이 왜 안 보이지?
어,
그럼 한 발자국 이동해볼까요? 전, 전진 좀 할게요.
전진 어디로 할 거예요?
전진, 전진은 앞으로죠, 당연히.
아, 아, 앞에?
예, 예, 전진은 앞이고 후진이 뒤거든요.
앞으로? 건너편으로?
메모해두세요.
예, 예.
예, 혹시.
좀, 아니, 존버 조심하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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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신.
어, 저기, 저희, 저랑 그 닌자 놀이 하실래요?
닌자 홍길동 메타요? 어, 소리 나는데 저 잡, 잡으러 갈까요?
네. 예, 가요.
오케이. 저기 건너편이거든.
저쪽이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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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예, 예.
네네네.
귀 잘 열었어요, 지금 아주. 칭찬, 원따봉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좀 건너, 좀 멀리서 났는데.
저, 저, 근데 저 들판까지 가야 돼요?
예? 어디로 가시게요, 그럼?
어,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셨어요? 따로?
아니요, 없어요.
예, 좀. 들판 싫어하시나요? 혹시 어릴 때 진드기한테 물리셨나요?
<laughs> 아니요?
예, 예.
들쥐, 들쥐, 예, 들쥐.
오케이. 예.
아, 일단 자기장은 나쁘지 않네요.
예.
어디서 보정기 소리가 나는데?
저, 이쪽 방향 같은데?
아, 이 방향?
배틀초보님 별풍선 열
아.
엔이에서 이 사이.
개 감사합니다.
어. 저희 배율이, 아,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배틀초보님. Just ten minutes. 고마워요.
아,
리액션 메모해두세요. 여기, 죄송한데, 여, 여기 다시 털러 가죠.
아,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저희가 왜 이렇게 포친키 사람이 없지?
홀리 쉣! 네? 네.
예?
아, 저 리액션 하느라고.
아, 시청자한테 쉐시 뭡니까? 그, 뭐 하시는, 여기 이렙 헬멧 있어요.
네.
이렙 헬멧.
어.
어, 조끼, 조끼다.
근데 제가 오 탄을 먹, 먹, 먹었는데 먹기는 제가 스, 스, 스카나 엠포를 써가지고 엠십육을 버렸어요.
예.
아, 그래도 엠 십육이라도 지금 막상 들고 있어야.
아, 그거 저 에이케이 들고 있잖아요.
아, 오케이.
움프하고.
그럼 칠 탄 드릴게요.
오케이.
칠 탄 삼십 발.
어디에요? 아, 감사해요.
오케이.
근데 어디 있지? 얘네, 얘네들?
포친키 너무 안 떨어졌네. 비행 경로였는데 딱? 왜 이렇게 안 떨어졌지?
아, 근데 제가 봤을 땐 두 파티. 아, 저기 성당인 것 같아요.
성당이야? 그럼 성당으로 갈게요. 잡으러 가볼까요?
성당 갈까요?
예, 예. 아, 배율 있구나, 나 참.
어! 배율 있어요?
예, 예, 예. 아, 배율 드릴까요?
아, 이,
스크스시죠? 사 배. 사 배 드릴까요?
아, 아니에요. 쓰세요.
예?
쓰세요, 쓰세요.
오케이. 예, 죄송한데 예의상 한 말이었어.
네.
죄송해요.
아, 그 달라 그러면 어쩌려고.
아, 안, 안 졸라 했어. 죄송. 저기 앞, 저기 더 건너편 소리 같은데?
더, 네.
예.
저기, 저기 창고. 창고, 창고 같은데요? 그죠?
어, 지금,
창고나 저기 앞에 집.
예, 사 배로 확인 중인데, 창고 지금 아주 깨끗하거든, 지금.
네.
박스도 네 개 잘 쌓여있고, 지금,
어, 아, 그리고 성당도 깨끗해요.
저, 오케이.
깨끗해요. 어, 여기 털려, 털렸어요.
오케이.
어, 싸, 싸우는데?
가실 건가요? 한번 가보죠, 싸.
아니요, 저희 가볼까요?
예.
가, 첫 판이니까 여포?
오케이.
네.
한번 실력 검증을 위해서 저희 가볼게요.
네.
오케이.
깨박이님, 맴매 하라, 맴매 좀 해달라 그러는데?
예, 예. 예? 어? 바로 앞에 이제 소리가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에?
싸울 때 이제이라고 오랑캐로 오랑캐를 잡는다는 그런 명언이에요.
이 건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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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바로 앞이거든요. 싸울 때 아직 킬로가 안 떴으니까 주변에 이 앞이,
근데 이 집, 이 집은 아닌 것 같죠?
예, 예, 이 앞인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네, 그래도, 그래도 여기 집 클리어 시키는 게 낫지 않아요?
예, 어, 예, 혼자 클리어해서 잠시 제가 바빠서 고춧가루 뿌리고 와가지고, 예.
괜찮아요? 아,
저기 한 명 있네. 저 복, 복통 환자 똥침 한번 넣을까요?
아, 아.
여기서 저희 엠, 이백오십오 방에 보이세요? 복통 환자? 친구 있으니까.
입에, 아, 보여요. 하긴.
오케이, 킬딸 두 마리 먹으러 가죠. 소포. 소포 먹으러 가죠. 박스.
저거 지금 먹어, 먹으면 죽을 텐데.
예? 죽는다고요?
기절 안 떴어요?
아니, 즉시 사면 즉시. 두 명 잡았어요. 두 명 다.
아, 둘 잡았어요? 그럼 하나는 저가 털어도 돼요?
예. 예, 안 돼요. 망보세.
뭐, 뭐 호주머니에 엄청 뭐 담으시는데, 뭐, 뭐,
아, 이거 근데 먹을 게 없는데 진짜 죄송한데. 뭐, 먹을 게 진짜 저 안 먹었어요. 드, 아니, 드링크 하나 먹었어.
뭐 호주머,
드링크 한 잔 진짜.
호주머니에 막 뭐 계속 주워 담으시던데.
아, 진짜 드링크 한 잔 먹었어. 드링크 한 잔. 제가 가서 드링크 한 잔.
그거 방송, 방송 다시 보게 돼요?
예. 아, 비디오 판독 안 되고요.
네?
일단은 일단은 지금 번개 오니까 나오세요 빨리.
네.
이게 여포거든요. 총소리 싸울 때 들어가서 피하지 않는, 싸움을 무서워하지 않는 그런 플레이.
네. 어, 저 지금 그, 저기 그쪽 방 뿌락지가 오- 제 방 오셔가지고, 어, 깨박이는 다 처먹고 먹을 거 없다고 한다고,
예. 아이, 무슨 소리세요, 제가. 전 무조건 팀부터 챙긴 사람이에요, 저보다.
네, 다 처먹고 없다 그런다는데요?
아이, 무슨 말 같지도 않.
아, 네, 다시 오세요. 삼칠구이 님.
드링크 마실 거 없으세요?
저요? 어, 에너지 드링크 하나 있어요.
예.
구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드링크 한 잔 빨고 드릴게요. 한 모금만 빨고. 잠시만. 예, 드세요. 진통제 하나랑 드링크 하나 드릴게요.
네,
저도 이제 일일이거든요. 일일일? 드세요. 한 잔 하시고,
네.
저 이제 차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차고 한번 가볼게요. 차고. 따라오세요.
아, 네네네. 저 일단 이거 빨고 갈, 따라갈게요.
지금 빨 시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빠세요.
해- 저 구상이 없어서 빨긴 빨아야 돼요.
예. 예, 예, 오케이.
한 번만 더 빨고 갈게요.
혹시 빨대신가요? 뭘 자꾸 빠신, 아니, 일단, 네, 저는, 예, 저는 일단은 차 좀 구해볼게요.
예? 아, 핫식스, 핫식스 빨았어요.
아, 차가 없네. 저희 좀 많이 또 걸을, 뛸 준비해야 되나요? 부지런히 뛰세요.
또, 아, 저 봉, 봉주 진짜 싫어하는데요? 원래 여자가 파밍을 하고 있으면 중간에 남자가 차를 딱, 아, 예.
조용하세요! 예, 지금, 지금, 예, 지금, 지금 구하고 있는데, 저희가 너무
근데 저, 예. 아, 근데 저한테, 저한테 화내셨어요?
여포여서, 아, 화내신 게 아니고, 화는, 저는 화를 절대 내지 않았어.
예.
잠깐만 소리, 소리를 올린 거죠.
아, 하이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좀,
어, 그죠? 화내신 거 아니죠?
예, 예.
예, 깨박이는 인성 좋다고 소문나 있는데.
아, 아, 예.
호롱왕 깨박이라고요?
부지런히 달리고 계시나요?
아, 예.
예, 예. 아, 이거 혹시 차 지역 아시나요? 제가 차 지역 모르고 도로가로 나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차고지는 확인해봤어요.
차, 예, 예, 확인해봤어요.
도로가.
거기 없어요. 저랑 많이 멀거든요?
아, 저 이, 저
죄송한데 좀 이따, 예, 예.
지나가다가 구상을 발견해가지고.
관전해야 하시, 관전할 것 같으신데? 좀 멀어서.
저요? 아, 노노노.
오케이.
근데 일로 가면 차가 없지 않나? 도로가로.
예, 예, 지금 없는데.
뭐 어떻게든, 아, 어떻게든 되겠죠.
아, 예, 예. 제가 또 잡아서 차까지 구해놓을게요.
아, 지금 얼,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럼 저 열심히 뛰고 있겠습니다.
지금 달리는 사이, 예, 삼십 등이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별로 안 남았네, 엄청.
예. 핵, 핵, 핵,
제가 핵이에요, 그냥.
핵은 아니죠.
제 실력이 핵이에요.
예?
제 실력이.
아,
제가 앞에 소리가 났기 때문에,
네, 네.
잠시만.
아, 돌부님 추천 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려오고 있으신가요? 없어.
네. 저 완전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요.
예, 예, 오케이.
<laughs> 개 못한다고요?
어, 포친키 내렸는데 아무,
저요? 아니면, 에? 저요? 개 못해? 아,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어떻게 개 못한다고 할 수가 있죠?
아무것도 안 하셨으니까 못 하신 거예요, 죄송.
할 게 없었잖아요.
아, 예, 예.
적도 없고, 예.
오케이. 예.
아, 깨박이가 개 못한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한 팀 닦는 거 못 보셨나요?
맞아요.
저 앞에서 바로 복통 환자 만들면서 나머지 친구까지 싸그리 잡아먹는 그런 모습. 앞에, 예, 예.
아니, 깨박이님, 깨박이님.
예, 예, 말씀.
그, 깨박이님이 자기 입으로 자기 실력이 핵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예. 오셨나요?
달리기 핵이에요?
아하, 예. 그래도 저희가 부지런히 뛴 덕에 딱 맞게 도착했거든요. 어, 좀 번개 맞으시네. 그 찜질, 예, 찜질하고 오세요.
어, 촉 소리 났어요.
제 오른쪽, 어, 오케이, 쓰시.
오른쪽. 아, 깨박이님 개 못하니까 믿지 말라고요?
아, 또 뛰어야 되거든. 부지런히 달리세요, 계속.
근데 자동차 나오는데 알고 계신 거 맞아요?
예?
자동, <laughs> 자동차 안 구해요?
요새 메타는 달리기 메타예요. New meta. 많이 바뀌었거든요.
음, 아, 제 그런 거 모름. 아, 그렇구나.
모르는 게 아니고 아는데 일부러 저는 달리면서 닦는 그런 여포거든요. 리얼.
지금 한 십 분 동안 달리기만 한 것 같아요.
저기, 아, 거, 시, 눈빛 교환에 백오십, 백육십오 나무에 한 명 있고, 한 명 왼쪽에 뛰고, 한 명 기절.
예. 어디 쏘시는 거지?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한 명 저기 백, 백오십 보이세요?
아, 보여요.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했는데 너무, 너무 멀어요.
어, 계시지?
저 돌담 있는데.
보,
너무 멀어가지고.
보급품 때문에
예.
나무에 한 대 맞췄거든.
또 뛴다. 어,
오토바이 한 대 있으니까 저거,
예.
저거 닦고 오토바이 타고 가죠. 오토바이 딱 보면서 저거 딱 닦고 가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뭐야, 뭐야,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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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두 대, 두 대, 해주세요, 해주세요. 옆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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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두 명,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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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얘네 뭐야?
아, 단발로 돼, 단발로 돼 있어.
여기 숨어 있었. 와, 이 변태 같은 새끼들이네, 이거. 싸울 때.
변태가 아니고, 원래 저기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아.
해우소에.
아, 예. 좀 죄송한데 좀.
그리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 해우소야!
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와! 이러고 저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저는 항상 제 캐릭터를 저 자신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이거든요. 예.